오늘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큐티 본문은 출애굽기 34장 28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중에서 집중적으로 살펴볼 말씀은 28절과 29절입니다. 모세가 여호와와 함께 40일 40야를 거기 있으면서 떡도 먹지 아니하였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여호와께서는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을 그 판들에 기록하셨더라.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주제는 우리가 하나님과 계속해서 깊은 영적인 교제에 집중하면 어떤 결과가 주어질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계속해서 깊은 영적인 교제를 집중하여 나누다 보면 우리는 삶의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세상이 변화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세상은 여전히 빠르게 변화되고 있습니다. 나의 의지와 선택과는 상관없이 이미 세상은 변화되었고 변화되어 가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변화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얼마나 변화될 것인지 궁금합니다. 이것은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만큼은 빠르지는 아니하더라도 계속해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불과 2년 전만 해도 유튜브 영상을 보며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성경 공부를 줌으로 하는 것도 생각해보지 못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졌습니까? 그리고 예배 때 점점 스마트폰으로 성경을 보고 찬송가를 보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교회도 조금씩이지만 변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깊이 생각해보지는 않으셨을 수도 있지만 예수 믿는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큰 변화는 이 세상에서보다 천국에서 갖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천국 가면 이 세상에서 경험하지 못한 많은 변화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변화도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통해서 우리가 가지게 될 변화보다 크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계속해서 깊은 영적인 교제에 집중하면 어떤 결과가 주어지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계속해서 깊은 영적인 교제에 집중하면 우리는 용모의 변화, 내면의 변화, 영원한 변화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용모의 변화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28절 29절의 말씀에 보면 모세가 여호와와 함께 40일 40야를 거기 있으면서 떡도 먹지 아니하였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여호와께서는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을 그 판들에 기록하셨더라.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모세가 두 번째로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첫 번째 율법을 받을 때에도 40일 동안 시내산에 올라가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율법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을 중심으로 황금송아지 우상숭배를 한 것 때문에 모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십계명의 두 돌판을 깨뜨렸고 하나님과 맺은 언약은 깨어졌습니다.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가 깨어짐으로 인해 하나님께서 화가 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죽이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모세의 간절한 중보기도 덕분에 하나님께서 용서를 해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가나안 땅에 올라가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이 곧은 백성, 곧 교만한 백성들인지라 하나님의 진노가 언제든지 즉각적으로 임하여 다 죽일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가나안 땅에 올라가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것 역시 모세의 간절한 중보기도 덕분에 다시 뜻을 돌이키셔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가나안 땅에 다시 올라가기로 결정하십니다. 그런데 이미 하나님과의 언약이 깨어졌고 언약 관계가 깨어졌기 때문에 다시 하나님과의 언약을 맺어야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언약을 다시 맺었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다시 시내산에 올라가서 40일 동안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렇게 모세가 40일 금식을 두 번째 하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과 영적인 깊은 교제를 나누다 보니 얼굴 피부에서 광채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용모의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를 통해서 자신도 모르게 광채가 일어나는 용모의 변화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복음서의 말씀에 보면은 누가복음 9장 29절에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나더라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높은 산에 가셔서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휘어져서 광채가 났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얼굴이 변화되었습니다.
동일한 변화산 사건을 기록한 마태복음 17장의 말씀에 보면 얼굴이 태양처럼 빛이 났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옷은 휘어져서 광채가 났다고 합니다. 빛처럼 하얗게 되었습니다. 역시 마태복음 17장에 보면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휘어졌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예수님께서 눈이 멀 만큼 밝게 빛이 나셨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때 가시적으로 이렇게 빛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모세의 얼굴에서 광채가 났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깊은 영적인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이 가지신 영광이 모세의 얼굴에 반영이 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다 보니, 하나님과 가까이서 교제하다 보니 그 얼굴에 하나님의 영광이 묻어난 것입니다. 또 우리는 내면의 변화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외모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묻어난 것은 곧 하나님을 닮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 교제하고 40일을 금식을 두 번씩이나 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생활하다 보니 모세가 저절로 하나님을 닮아가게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과 가까이 교제하면서 하나님의 생각과 뜻이 깊이 알게 되다 보니 하나님을 닮게 되었습니다. 이런 내면의 변화가 있었기에 얼굴에서 빛이 나는 외모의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변화산에서 예수님께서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서로 교제를 나누셨습니다. 누가복음 9장 30절, 31절의 말씀에 보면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씀하실세. 변화산에 나타난 모세와 엘리야는 영광 중에 나타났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모세와 엘리야가 영광 중에 나타났다는 말은 무슨 의미일까요? 모세와 엘리야 역시 영광스러운 광채 속에서 나타났다는 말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마치 모세가 시내산에서 내려올 때에 그 얼굴에서 광채가 났듯이 변화산에 나타난 모세와 엘리야가 영광스러운 광채 속에 나타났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 속에서 하나님의 충만한 영광의 빛 가운데에 함께 있었을 때 그 얼굴에서 빛이 났던 것처럼 저 천국에서 내려온 모세와 엘리야도 영광스러운 광채 가운데 나타날 수 있었습니다. 이런 것을 볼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도 저 천국에 가면 하나님의 충만한 영광에 동참할 뿐만 아니라 그 영광을 공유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 천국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빛나는 영광에 동참하고 공유하는 곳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오랫동안 나누다 보면 하나님을 닮아갑니다. 우리의 내면에 하나님을 닮아가서 하나님의 영광이 동참할 뿐만 아니라 공유하게 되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시내산에서 모세의 외모의 광채로 나타났고 변화산에서 모세와 엘리야가 영광스러운 광채 속에서 나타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또 우리는 영원한 변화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모세의 얼굴에 난 광채는 곧 사라졌지만 저 천국에서 영원히 광채가 날 것입니다. 계시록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영광이 완전히 드러나는 저 천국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너무 밝아서 해나 달이 필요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22절 23절의 말씀에 보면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하였습니다. 우리가 천국에 가면 그곳은 태양이 필요 없고 달도 필요 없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태양을 대신할 것이고 달을 대신할 것입니다. 이렇게 눈부신 하나님의 영광이 변화산에서 예수님에게서 일어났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드러내셨습니다. 원래 예수님은 빛나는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하셨던 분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셨습니다. 사람으로 오셨을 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본질을 드러내는 이 영광의 빛을 감추셨습니다. 구약에 하나님께서 영광 중에 임재하시는 지성소가 두꺼운 커튼으로 감추어진 것처럼 예수님도 하나님의 영광을 감추셔야 했습니다. 그래야 이 죄가 많고 더럽고 부패한 세상 속에서 부패한 사람들 속에서 거하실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변화산에서 그 감추셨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셨습니다. 드러난 하나님의 영광은 눈이 부실 정도로 빛나는 모습이었습니다. 저 천국에서는 우리가 그 영광에 참여하고 그 영광을 공유하며 모세와 엘리야처럼 영광의 광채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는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십니다. 저 천국에서 우리는 직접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2절의 말씀에 보면 우리가 지금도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하였습니다.
예수님과 하나님 아버지와 성령님과 얼굴과 얼굴로 마주보는 것처럼 깊은 교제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로서 우리와 깊고 친밀한 영적인 교제를 나누게 될 것입니다. 천국에서는 이 세상에서 희미하게 경험되는 하나님 아버지와의 교제가 얼굴과 얼굴을 마주 대하는 것처럼 깊은 교제를 나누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국에서의 삶은 지금과 아주 많이 다를 것입니다. 지금과는 엄청난 다른 변화를 우리가 경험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변화는 우리에게 엄청난 축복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비록 천국에서 누리게 될 그 엄청난 축복을 지금은 다 누릴 수 없지만 그래도 이 땅에서도 맛을 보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모세가 그 맛을 보았던 것이 아니겠습니까? 매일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교제를 성실하게 하시면, 그래서 하나님께 가까이 가서 하나님과 교제하신다면 우리들은 곧 하나님을 더 닮게 될 것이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만큼 우리의 내면이 변화될 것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것이 되어서 우리의 얼굴에서도 광채가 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과 계속해서 말씀과 기도로 교제하는 삶에 집중하셔서 우리의 삶 속에 거룩한 변화를 경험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와 깊은 영적인 교제로 말미암아 용모의 변화, 내면의 변화, 영원한 변화를 가질 수 있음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런 변화의 역사들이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하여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코로나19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에 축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응답을 주시고 우리의 생업이 하나님의 축복으로 말미암아 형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의 왕 되시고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